이렇게 얇은 벨트에 에너지젤 2개, 립밤, 에어팟, 차키, 지갑, 핸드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술 더 떠서 500ml, 생각보다 손쉽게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 공휴일이라서 오전에 러닝하고 잠깐 쉬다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러닝기어 리뷰입니다. 오랜만이죠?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러닝 벨트고요. 구보즈라는 신생 브랜드의 러닝 벨트입니다. 구보즈에서 감사하게도 이 벨트를 협찬을 해주셔서 직접 사용을 해보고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있는데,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러닝에 이제 입문하시는 초보자부터 저처럼 꾸준히 러닝을 좋아하는 취미 러너분들에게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서 찍게 된 리뷰 컨텐츠입니다. 특히나 안 그래도 제가 지금 딱 러닝 벨트가 새로 필요하던 찰나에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정말로 기분 좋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 러닝 벨트가 필요했었는지는 뒤에서 자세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구보즈라는 브랜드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다음으로 언박싱을 하면서 제품의 디테일을 설명하고, 다음으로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때 강점과 추천할 만한 포인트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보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보즈, 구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구보, 달리는 행위, 그 단어에서 영감을 받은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구보즈가 강조하는 가치는 기록을 위한 러닝뿐이 아니라 달리기를 함으로써 자신과 소통을 하고 내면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가치관을 갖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이거 제 채널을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익숙한 얘기일 겁니다. 제가 이전에 영상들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내향형 러너임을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러닝과 명상의 공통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었거든요. 딱 동일하죠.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브랜드여서 그 부분이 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구보즈는 그런 핵심 가치를 전파를 하기 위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러닝 벨트는 딱 그 가치관에 알맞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이제 언박싱하는 걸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송은 이렇게 도트무늬 포장지에 담겨 왔습니다. 포장지에 구보즈라는 브랜드명이 눈에 띄죠? 감각적인 디자인의 포장지였고요. 포장지를 열면 이렇게 한 번 더 비닐 포장에 들어 있습니다. 하단부에 러닝은 기록이 아닌 자신과의 여정이라는 브랜드 가치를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고요. 한번 지퍼를 열고 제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지퍼 딱 열자마자 기분 좋은 향이 나길래 보니까 종이 방향제를 이렇게 넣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기분 좋게 열 수 있었습니다.
약간 나무향처럼 산뜻한 향인데 냄새가 되게 좋아가지고 저 개봉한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도 아직 향이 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방에 한켠에 두었습니다. 센스 있습니다. 브랜드 태그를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구보즈의 가치관을 볼 수 있습니다. 세탁망을 사용해서 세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제품을 자세히 보자면 벌써 이게 메쉬망인 게 느껴지죠? 딱 봐도 시원하겠죠? 제품 전면부 하단부에는 구보즈라는 브랜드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주머니 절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고무줄에 사이즈 조절 밴드가 들어간 걸 볼 수가 있고요. 늘리고 줄이기에 정말 간편합니다. 그리고 버클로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고요. 고무줄이 굉장히 신축성이 좋습니다. 앞부분 주머니를 보면은 가운데 메인 포켓을 볼 수 있는데 여기는 핸드폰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이 절개 부분이 도드라지지 않아서 몸에 붙었을 때 이질감이 없고요. 그리고 좌우 사이드 포켓을 볼 수 있는데 간단한 수납과 에너지젤 등을 넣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이죠. 전반적으로 디자인 만족스럽습니다. 한번 직접 착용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러닝하러 가기 전에 촬영을 해서 실제 러닝 복장을 입고 있습니다. 버클을 앞으로 해서 착용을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클이 굉장히 납작해서 막 뒤집히거나 하지 않고 몸에 착 달라붙어서 그것도 되게 디테일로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몸에 타이트하게 달라붙어 있어서 흔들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신축성이 좋아서 제품이 잘 들어가는데 한번 실제로 물건을 수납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핸드폰, 딱 봐도 가뿐하죠? 이렇게 핸드폰을 넣어도 달라붙으니까 흔들림이 없고 스판이 좋아서 이 배에 이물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물건들을 실컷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차키, 뛰러 갈 때 차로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사이드 포켓에 싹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으로 에어팟, 차키 넣은 부분 윗부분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게 어느 정도 가로 길이가 있어서 눕힌 상태로 넣으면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주머니가 높이가 앞부분이 높아서 빠져나올 염려가 없고요. 반대쪽에는 에너지젤을 넣어줬습니다. 에너지젤 2개 넣어줬고요. 충분합니다. 이 상태로 뛴다고 생각해도 전혀 흔들림이 없고 부담이 없습니다. 물건을 더 넣어 보겠습니다. 지갑, 핸드폰 옆에 손쉽게 들어가고요. 이래도 흔들림이 없죠. 스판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더 넣어볼까요? 립밤 쉽게 들어갑니다. 이 정도만 해도 필요한 것들을 실컷 담을 수 있죠. 사실 이미 좀 많이 담은 셈이죠. 혹시나 이 배 부분이 거슬린다면 이렇게 손쉽게 등 쪽으로 돌려서 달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고무줄 조정인데 굉장히 쉬워요. 지금 물건 그대로 다 수납한 상태로 바로 조절이 됩니다. 조이는 건 고무줄 당기면 되고 늘리는 건 더 쉽게 이 길이 조절 버클을 당기면 그만입니다. 최대한 늘리면 37인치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이렇게나 공간이 많아서 여름에만 쓸 게 아니라 겨울에 훨씬 더 두꺼운 상태로 입어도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뱃살이 좀 늘어나더라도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좀 덩치가 작은 편이라 평소에 바지를 28에서 29인치 정도 입는데, 이게 표기 사이즈로는 이게 제품 설명에는 30에서 37인치까지라고 하지만 가장 줄이면 제가 착용해도 충분히 타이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저보다 덩치 크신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잘 늘어나니까 어떤 체형이든 쉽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그래도 이렇게 가장 조여서 차는 게 흔들림이 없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얇은 벨트에 에너지젤 2개, 립밤, 에어팟, 차키, 지갑, 핸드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난 신축성이죠. 이쯤 되니까 궁금해지더라고요. 한술 더 떠서 500ml 소프트 플라스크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생각보다 손쉽게 들어갑니다. 이게 신축성이 어마어마해서 바로바로 들어가고 여기에 바로 핸드폰을 넣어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옆에 차키, 에어팟 이상 없죠? 지갑도 한번 넣어봤고요. 에너지젤 2개 넣어봤습니다. 이게 다 문제가 없네요. 흔들림이 없는 편안함. 달린다고 하더라도 이 많은 물건들을 넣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보급까지 할 수 있다는 거죠. 조끼가 아닌데도. 달리다가 이렇게 에너지젤 빼먹을 수 있고요. 물도 손쉽게 마실 수 있는데 넣었다 뺐다 하려면은 이렇게 앞으로 돌려서 하면은 더 쉽습니다. 완전 쉽죠? 그리고 다시 달릴 때는 뒤로 돌려주면 더 편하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한번 해보니까 너무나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초보분들이 짧은 거리를 달릴 때, 입문하실 때 구입해서 넣어도 간편하고요. 심지어 장거리 러닝 할 때 보급을 위해서 이것저것 넣더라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중급자 이상분들도 충분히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이란 생각이 들죠. 그리고 제가 일주일 넘게 실제로 주행할 때 착용을 했는데요. 언박싱 할 때는 수납력을 한번 자세히 봤는데 실제로 주행할 때 느낀 요즘 시기에 진짜 장점이 있습니다. 아까 메쉬망으로 봤듯이 확실히 시원합니다. 이 등 부분의 벨트 부분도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해서 통풍이 더 잘 되고, 그리고 대부분의 면적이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소재이다 보니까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충분히 시원합니다. 특히 요새 날씨가 점점 더워지잖아요. 안 그래도 오늘도 달리고 나니까 온몸에 소금기 낄 정도로 엄청 더웠는데, 그래서 요새는 안 그래도 러닝 벨트 착용을 할 때 옷 안쪽에 맨살에다 주로 착용을 했었거든요. 옷에서 통풍이 잘 되게 하려고. 그런데 이게 맨살에 닿더라도 느낌이 전혀 불편하지가 않고 맨질맨질 하다 보니까 깔끔한 느낌입니다. 제가 기존에 러닝 벨트 쓰던 걸 굉장히 좋아하고 너무나 잘 쓰고 있지만 지금 더워지니까 이 맨살에 닿을 때 좀 까슬거리는 게 힘들었어서 좀 더 가볍고 시원한 러닝 벨트가 필요했을 때 이 제품이 너무나 저에게 딱 맞는 제품이었습니다. 딱 보더라도 이 제품은 지퍼나 그런 부자재 자체가 많이 없어서 무게도 상당히 가볍고 통풍도 잘 돼서 여러모로 덜을 거를 쫙 덜고 필요한 것만 챙긴 실용적인 러닝 벨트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즌에 딱 구매하기 좋은 것 같아요. 심지어 디자인도 진짜 미니멀하게 모든 과한 포인트들을 다 제외하고 어디에나 매칭할 수 있다는 점, 그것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네, 여기까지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종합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새롭게 러닝에 입문을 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잖아요. 그럴 때 가볍게 구매를 하셔서 전천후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한번 구매를 해놓으면 지금 같은 더울 때 통풍이 잘 되니까 여름에 쓸 수 있고, 날씨가 좀 더 추워지더라도 복장이 두꺼워졌을 때 신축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길이 조절도 되고 껴입은 상태로도 착용을 할 수 있어서 지금 구매를 하면 뭐 사시사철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니면 저처럼 꾸준히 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러닝 벨트입니다. 특히나 지금 구매를 하기 좋은 게 구보즈에서 SNS 인증 이벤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7일간 구보즈 러닝 벨트를 차고 실외에서 러닝한 기록을 인증을 하면은 제품 구매 금액을 환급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러닝 기어 리뷰를 해봤고요. 저는 실제로 이용을 해보고 좋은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 지난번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굉장히 힘이 나고 좋더라고요. 앞으로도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